안녕하세요. 네, 초이스 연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 구독자분 중에 닥붕님 아시죠? 우리 자주 댓글 달아주시는 분.
닥붕님.
닥붕인가?
네.
<laughs> 미안해요.
<laughs>
닥붕님이 어, 엇각 뒤돌리기, 그 중에서도 특히 네, 큐 하나 정도 거리에 있는 네, 굉장히 어려운 공인데, 자, 그거를 어, 말씀하셔갖고, 자, 오늘 그거를 이제 칠 건데, 박프로 엇각 뒤돌리기 잘 치죠?
네. 저도 봤어요, 그 댓글. 네. 너무 디테일하게 딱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오, 네. 아니요, 잘 못 칩니다. 근데 그, 그러니까 평소에 연습할 때는 굉장히 저도 어, 몸을 풀 때도 엇각 뒤돌리기로 몸을 풀거든요. 근데 막상 <laughs> 시합 때 딱 치면 멍청이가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다 가르쳐줬잖아요, 엇각 뒤돌리기 옛날에.
아니 그러니까 하라는 대로 하는데 뭔가 얘가 뭐 어깨에 고양이 몇 마리 올라가 있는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멍청해야 될 때는
딱 멍청해지더라고요.
멍청해야 될 때는 안 멍청해지고, 안 멍청해야 될 때 멍청해지고 그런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멍청해질 때는 또 길어요, 또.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어, 엇각 뒤돌리기를 해결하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아. 가시죠.
자, 상단 카메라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구독자 닥봉님께서 어, 엇각 뒤돌리기, 어, 구체적으로 큐 한 개 거리만큼 있는 그 정도 엇각 뒤돌리기를 어, 어떻게 쳐야 되는지 질문을 주셨는데, 오늘은 엇각 뒤돌리기에 대해서 기본, 기본형이 되는 모양부터 어려운 모양까지 한번 어, 박프로 시타 없이 제가 그냥 쭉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엇각 뒤돌리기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가까운 데서부터 이게 다 이제 엇각 뒤돌리기잖아요. 그쵸? 박, 박프로도 이거, 이 정도는 다 칠 수 있죠.
네. 네.
자, 이런 거를 치셔야 될 때, 예?
아마도? <laughs> 네. <laughs>
자, 이런 공을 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이 공을 보통 얇게 감아갖고 많이 치려고 하는데, 그렇게 치다 보면 에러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코너 라인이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자, 코너 라인 지금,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정도만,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이 코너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엇각이기 때문에 엇각에서는 당점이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당점을 낮추고 팁을 줄입니다. 팁을 줄인 다음에 원래 코너 라인보다 약간 위를 보내요. 그런 다음에 그 당점이랑 하단만 넣고 그대로 공을 보내면 되는데, 거기서 뭘 더 하면 공이 짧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공을 감거나 그런 느낌이 없이 분리만 시키는 공이에요. 엇각 이런 공들은 전부. 자, 당점을 하나 빼고 이 정도 간단하게 분리만 시키면 코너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딱히 감아치게 되면 공 모양이 직선으로 안 가고 굉장히 어색하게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 가까운 공들은 일단 그렇고, 지금 자, 멀리 있는 공에 대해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자,
이적구가 많이, 아니, 일적구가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닥봉님께서 질문하셨던 자, 그 정도 딱 거리입니다. 지금 큐 하나 거리 정도의 거리에 있는 자, 엇각에 있는 뒤돌리기. 자, 이런 공은 솔직히 다 불편해요. 저도 사실 불편한 모양은 아니에요. 이런 공은. 그렇죠?
저는 앞돌리기를 많이 치죠.
네, 앞돌리기 칠 때 만약에 뒤돌리기를 친다고 하면은, 자, 이 공은 이제 두 가지를 주시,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 공을 갖다가 회전력을 많이 사용해서 많이 끌어서 공을 치려다 보면 제대로 공이 끌리면 올 수도 있는데 조금만 잘못하면 굉장히 많이 길어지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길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큐가 길게 나가서, 자, 전진력이 너무 강하게 생기면 여기서 앞으로 전진할 힘이 남아있으면 공이 이렇게 꺾여요. 그러니까 이런 공을 칠 때는 자, 큐선을 최대한 짧게, 큐선이 짧게 나가면서 저걸 맞는 순간에 멈춘 느낌으로 큐가 제어가 돼야지 공이 바로 꺾여요.
음.
그리고 당연히 회전은 양이 굉장히 줄어 있어야 됩니다. 회전이 여기서 많게 되면은 여기서 투쿠션까지 가는 이 라인이 잡히질 않아요.
길어지.
그러니까 자, 당점은 음, 중하단에 어, 일곱 시 방향으로 one tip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제가 당점을 낮춰갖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회전이 빠져 있으면 공이 점점점 짧아져요. 그러면서 자, 큐가 큐선을 최대한 짧게 놔야지 이 공이 여기서 밀려가질 않고 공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뭐 이런 엇각 뒤돌리기에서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거의 다 비슷한 방법이에요. 음. 일단은 자, 회전력을 최대한 억제를 시키고 그 다음에 자, 큐 나가는 길이도 이렇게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방금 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쳤는데 자, 엇각 중에서도
키스가 많잖아요. 엇각 뒤돌리기가. 그 이유는 뭐죠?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껍게 쳐고 키스로 뺀, 뺀 형태고 그 키스 나는 형태는 다 모양마다 틀리죠, 전부 다.
음.
알겠지만 뒤돌리기 같은 경우에 공이 일 센티미터만 움직여도 단지 다른 공이 되거든요.
네.
자, 자, 또 다른 엇각 배열인데요.
<laughs>
자, 지금도 마찬가지 큐 하나 떠 있고, 자, 지금 이 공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그쵸?
아까처럼 스탑 샷 개념으로 치면 공이 안 올 것 같은데.
아니, 안 와요. 그러, 그렇게 쳐갖고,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그 모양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지금 여기 이 센터를 기준으로 해갖고 이쪽으로 넘어가 있는 공은 그런 형태로 치면 공이 옆, 옆까지 거의 잘 못 굴러요.
안 오죠.
이런, 이 공은 정말로 뭐냐면 제대로 끌어치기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회전을 오히려 최대한 살려갖고 약간 안으로 끌려가는 느낌이 강하면 여기서 회전력이 없으면 이 공이 오지를 못해요.
음. 두께는 어.
두께는 엄청 두껍게 쳐야죠. 키스가 빠져야 되니까 지금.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처럼 자, 많은 두께를 쓰고 제대로 끌어치는 수밖에 없어요. 이 정도, 이 정도 거리에 있는 엇각은. 그러니까 아까 있던 라인하고는 방식이 조금 틀리죠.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자,
뭔가 쌤도 힘들어하는 게 보입니다.
아, <laughs> 죽을 뻔했어요. <laughs> 자, 자, 예.
<laughs> 난구, 난구.
이런 라인에서 이렇게 멀 때는 자, 회전을 줄이고 그 다음에 자, 당점을 낮추고 큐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게 치, 그런 형태로 치면 여기서 어, 공이 멍청이 샷이라고 하죠. 공이 약간 멍청해져 갖고 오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 엇각도 여기서 얘가 가운데 라인을 넘어선 라인에서 이렇게 돼 있는 공은 그렇게 멍청한 샷으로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요. 이런 공들은 그냥 끌어치기를 제대로 해서 살려갖고 공을 해서 보내는 수밖에 없어요. 박프로 한번 쳐볼래요, 이거?
시합 때 한 번씩 이걸, 이런 걸 치고 싶은데 멍청이가 됩니다. <laughs> 항상 멍청이가.
한번 쳐봐요. 자,
왜 나보고 치는 거죠? <laughs>
나이스. 나보다 낫네. <laughs> 자, 자, 그리고 자, 처음에 처음에 섰던 공, 자, 자, 이런 형태에 있는 공, 자, 이거 한번 쳐보세요.
오, 쳐지네요. 네. <laughs> 음, 이거는 큐 길이를 짧게
자, 자, 큐선을 짧게 하고 회전 빼고, 네.
빼고. 오, 이렇게 치는 거구나.
천재인데? <laughs> 천재? 아니, 아니, 와, 아이.
<laughs> 어, 그렇군요. 네. <laughs> 쏙쏙 들어오는 강의가 아주 쏙쏙 들어오네요. 네.
자, 그리고 이 엇각으로, 아, 엇각 뒤돌리기 칠 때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까처럼, 자, 네. 이 정도의 각도에 있을 때 회전을 줄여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회전을 줄이는데 이 공은
한 두,
생각보단 타격이 좀 들어가야 되는 공이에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공을 칠 때는 브릿지가 짧으면 훨씬 유리해요.
음.
짧은 브릿지로 가면은 앞에 힘을 실어주기 훨씬 좋은 거예요. 자, 근데 아까처럼 두 번째 치던 공처럼 자, 이렇게 여기서 굉장히 지금 많이 끌어야 됐잖아요. 이런 공들은 브릿지가 좀 긴 편이 더 유리해요. 네, 왜냐하면 큐선이 길게 들어가면서 약간 어, 롱으로 들어가면 브릿지가 길면 끝에 자동으로 약간 up, upshot이 되는 그런 효과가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upshot으로 끄는 게 좋은 형태는 아닌데 어쨌든지 간에 뭐 잘 끌 수 있으면 어떤 키가 브릿지랑 상관이 없는데 조금 유리한 방식을 말씀드리면, 자, 이런 공들은 브릿지를 좀 멀게 하면 잘 끌린다.
음.
쉽게 끌리죠. 그러니까 이 브릿지랑 이 브릿지에 힘을 주, 줘갖고 치는 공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자, 좀 전에 박프로도 이런 엇각에 있는 공을 쳤는데, 이 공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두께도 잘, 두께를 일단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되고, 그리고 회전량이 줄어들면은 생각보다 쉽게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만 유의하셔갖고 치시, 치시면 좀 엇각을 뒤돌 뒤돌리기를 좀 더 편안하게 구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닥붕님께서 의뢰해 주신 엇각 뒤돌리기를 쳐봤는데요. 어, 길게는 안 했어요. 어차피 핵심은 다 한 거니까. 자, 이, 그러게요.
해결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댓글.
해결되셨으면 머리 위로 하트.
<laughs> 자, 댓글로 어, 혹시 부족한 게 있으면 다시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다른 분들도 혹시 뭐 안 되는 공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당구에 정답은 없으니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가장 확률 높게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안녕.